월포 해수욕장 나왔습니다. 월포 해수욕장. 이야, 월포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왔네요. 여기도 한때는 어, 끝내주던 곳인데 정말 오랜만에 월포 해수욕장 왔습니다. 칠월 십이일부터 팔월 이십사일. 아, 아직까지 색소폰 공연도 하네요. 오, 왠지 저긴 진짜 바다 맛이 납니다. 해수욕 하는 사람도 있고. 와, 이야, 요즘 해수욕 하는 걸 보기 진짜 어려운데 시원하겠는데요. 와, 사람 정말 많죠.
이 번 보트 밖에 있는 분들 들어와 주세요.
최, 최고인 것 같습니다. 아, 파도도 많이 치고. 이야, 시원하다. 여기 해수욕 하는 모습만 봐도 정말 시원합니다. 쭉 한번 걸어 볼게요. 으, 와, 물이까지 올라오네. 신났다, 신났어. 와, 여기는 모래 반, 그 몽돌 반 그렇네요. 아, 파라솔 구경한 지가 오래됐는데 이렇게 파라솔 치고, 파라솔 한 개 대여라고 한 몇만 원 하겠죠. 와, 보트 타고. 해수욕은 저 물에 들어갈 때는 정말 시원하고 좋은데 나중에 하고 나면은 등 다 벗어지고 어, 얼굴 새카맣게 되죠. 아, 저쪽으로 갈수록 사람이 더 많네. 어, 이 바나나 보트 타는 거 한번 볼게요. 제트 보트, 플라이피시, 밴드웨건, 바나나 보트. 바나나 보트 인당 이만 원입니다. 한번 볼게요. 오, 재밌겠다.
출발! 우와! <laughs> 우와, 멋지다. 이야.
나 정말로 삼십 분에 좀 죽었을 거야.
아, 제가 한 바퀴 타고 오면은 올여름 끝나긴 하겠죠. 올 때까지 한번 있어 보겠습니다. 자, 저 밑에 저 돌아오는 뭐 있다. 어, 여기 암흑의 사자들. <laughs> 어?
아, 타실라가 보잖아.
어.
그렇게 안 되면, 좀, 그렇게 안 되면, 저쪽, 거기 계시는 분은 좀 앞으로 가서 밀고 나가서 좀 주세요. 건물이 있어서.
저 뒤로 가자. 온다, 온다. 아, 이건 다른 거네. 이야, 바나나 보트 좋다. 아, 제트스키. 와, 시원타. 야, 여기 시원하네. 정말 시원하네. 시원합니다. 네, 와, 이거 모래성 잘 만들어놨네. 오, 와, 시원타. 야, 여기 수천 명이 오늘 어, 왔는 것 같습니다. 여기 와, 전복구이 해서 소주도 한잔하고.
여기 신발 안쪽으로 다 봐주세요.
으, 물이까지 올라온다. Hello. 전 세계인들이 다 온 것 같습니다. 와. 오, 이거 타면 재밌겠네요. Fly fish. Fly fish 이거. 자, 한번 타면은. 우와, 이거 안 보세요. 제트스키 오는 거. 우와. 물보라의 대왕입니다. 너무 멋진데요. 월포는 아무래도 현,
저 뒤에 빨간 쪽으로 나가신 분들 빨리 들어오세요. 안쪽으로.
월포는 어, 옛날 전성기 때 어, 모습 그대로입니다. 진짜 대박입니다. 아, 이렇게 사람 많을 줄 몰랐네요. 피스 그러면 옛날에는 어, 해수욕밖에 없었죠. 근데 요즘은 이제 풀빌라 아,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계곡이나 해수욕을 많이 안 한다고들 하는데, 와, 오늘 막상 월포에 보니까 이렇게 사람이 많이 어, 왔네요. 대박입니다. 어따 시원하시겠습니다. 모래성도 만들고 애들 벌써 최고인 것 같지요.
아, 오늘 모처럼 월포 해수욕장 대박 상황을 구경했습니다. 저녁에 색소폰 동호회에서 연주도 하는 것 같네요. 자, 오늘 포항 월포 해수욕장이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즐거운 여름 휴가 되십시오.